오늘 협약식 앞두고 지금 의료 인프라 구축 어느 정도 준비하고 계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우선에 지방에서 하니까 의료가 걱정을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 최고 병원들과 같이 응급의료 업무 협약을 맺었기 때문에 APEC 기간 중에 어떠한 의료사고가 있어도 한꺼번에 치료 다 할 수 있고 또한 장기 치료도 가능한 체제를 다 갖췄기 때문에 의료 관련해서는 일체 걱정 없이 우리 APEC에 참여하는 분들을 다 지원해 줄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좀 예. 또 지금 인프라 이제 뭐 속속 뭐 공사 시작하는 것도 있고 이미 진행 중인 것도 있는데 지금 준비 전반적으로 좀 어느 정도 돼간다고 좀 총평 좀 해주시죠.
예, 우선에 만찬장이 좀 제일 늦게 시작한 것 같은데, 원래 우리 APEC이 발표가 늦게 되었고, 그리고 또 만찬장 장소가 가장 늦게 되었는데, 우리나라 건축 기술이 남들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걱정 없이 APEC 1개월 전에는 모든 시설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APEC이 전주에서 있었던 거는 사고처럼 날 거 아니냐 하는 걱정하는 분들이 있는데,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수시로 점검하고 있기 때문에 1개월 전에는 모든 시설을 완비할 수 있도록 충분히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시장님, 오늘 협약식 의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.
행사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는 모든 면이 완벽해야 되겠지만은 무엇보다도 경호와 안전 또 의료 시스템의 구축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시에서는 우선 가장 가까운 병원인 경주 동국대 병원에 VIP 전용 병상을 구축을 하고 응급 의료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. 그리고 24개 협력병원과의 긴밀한 협력 시스템을 갖추고 또 중증 응급질환 전담 의료팀, 또 응급 헬기, 또 현장 이동형 병원 구축 등 완벽한 의료 인프라를 갖추어서 안전하고 건강한 분위기 속에서 행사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기울여 나갈 계획입니다.
네.
지금 한 5개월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. 예, 뭐 손님 맞이 준비 좀 전반적으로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다소 준비가 늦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만은 저희 그동안 문화재 발굴 조사라든가 필요한 행정 절차 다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공사에 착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말 또 공휴일도 우리가 할애를 하면서 최대한 공기를 엄수해서 최소한 행사 개최 한 달 전까지는 모든 준비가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.
그 경주 찾는 정상들 또는 이제 관광객들한테 아, 이런 경주 보여주고 싶다, 뭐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?
우리 천년고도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 그런 우리 경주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 경주 도시의 문화적 예술적 환경을 전부 다 일신하고요. 또 여기 오신 분들이 교통, 숙박, 전시, 관광 홍보 모든 면에서 편리하게 우리 경주를 다녀갈 수 있도록 모든 분야별로 하나하나 다 챙겨가면서 열심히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.
동국대학교 경주병원에서는 그 APEC 정상회의에 대비해서 응급의료 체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. 응급의학과 전문의 경우 12명으로 충원하였고요. 응급의료센터와 또 전용 병동을 위해서 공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총 92억 원을 투자해서 응급의료센터는 권역 응급의료센터 수준으로 조성할 예정이고요. 공기감염 전염병 환자를 위해서 격리병상 운영 중에 격리병상을 운영할 예정이고, 그 외에도 질환별로 환자를 구획할 수 있게 해서 응급의학 센터 경우는 이제 규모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업그레이드 시켜서 조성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VIP 병동 같은 경우는 VIP 병동 특실을 포함해서 총 18병상을 조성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제 APEC 정상회의 응급 상황에 대비해서 그 APEC 대비 TF팀을 구성하고 있는데요. 혹시 모를 그 대량 환자 발생에 대비해서 그 모의 훈련도 시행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경주에서 열릴 그 정상회의 및 마지막 다시 네, 앞으로 그 세계 각국의 그 정상들과 방문객들이 안전하게 경주에 머물 수 있도록 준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.
네네네.